네, 안녕하세요. 게임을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투즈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마법사 스킬트리 지금 사월 이십일일 최신자 버전으로 해서 어, 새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마 이 영상이 마법사 최종 스킬 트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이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기본적 스킬 가이드랑 그 다음에 어, 스킬 트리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본적 스킬 가이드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초보자분들께서 많이 보시진 않을 것 같은데 어, 여기 밑에 있는 빨간 색깔 스킬이 아직 안 열리신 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은 캐릭터 레벨을 어느 정도 달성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선행 스킬, 이런 노란 색깔 스킬들을 십 레벨 정도를 찍어 주셔야지 이제 같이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스킬 레벨을 몇 레벨까지 찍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먼저 주문 극대화 스킬은 최소 삼십 레벨은 찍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, 나머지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십에서 이십오 레벨까지는 찍어놨죠. 최종적으로 사용해야 될 스킬 트리는 정해져 있긴 하지만 이러한 스킬들 레벨을 이십에서 이십오 레벨 찍는다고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. 어, 이십오 레벨 찍는데 돈이 크게 많이 들지도 않고 어, 스킬석이 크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건 일단 스킬들은 다 이십 레벨은 찍어도 되고 이십오 레벨까지도 나쁘지 않다. 근데 여기서 삼십 레벨 가신다면 가장 뭐 많이 쓰이는 뭐 파괴광선 혹은 뭐 냉기결정, 유성낙하 이런 거는 삼십 레벨 찍으셔도 괜찮아요. 뭐 강화석도 강화석인데 골드 소모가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쓸 것들만 삼십 레벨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이십오 레벨에서 삼십 레벨을 갈 때 하나씩 무조건 마스터를 하시는 게 아니고 각각 이십육 레벨 찍으시고 이십칠 레벨 다 찍으시고 이렇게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. 패시브 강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많이 좀 고민을 했는데 아직까지 에이치피 증가랑 회피 증가는 좀 쓰레기예요. 어, 너무 쓰레기예요. 이거 올리지 마시고요. 어, 마공 증가, 마방 증가, 치명타 피해 증가 이것도 그냥 한 단계씩 같이 올리시는 게 좋아요. 액티브 스킬은 빨간 색깔 스킬 다 배우기 전 한 이십 레벨 정도까지 모든 스킬을 찍어도 낭비가 아닙니다. 어, 빨간 스킬을 다 배우고 난 후에는 주력 스킬들 이십오 레벨까지 다 찍으셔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찍어도 낭비가 되지 않다는 거를 말씀드린 거고, 여러분들은 주문 극대화를 먼저 삼십 레벨을 찍어 주셔야 돼요. 이게 가장 최우선이에요. 그리고 이십오 레벨까지 다 찍으셨다면 이제 전체 스킬들을 한 단계씩 이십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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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칠, 이십칠, 이십칠 이렇게 해서 삼십 레벨까지를 다 찍어주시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 그리고 패시브 스킬에서는 에이치피 증가와 회피는 아직까지 쓰레기예요. 일단은 마법 공격력 이십오 레벨 찍고 그 다음 마방 이십오 레벨, 치명타 피해 이십오 레벨 찍어주시면 되고, 이것도 위에랑 마찬가지로 전체 스킬들 한 단계씩 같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스킬 트리에서 보스전 스킬 트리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게 이제 보스전 스킬 트리인데 주로 메인 퀘스트 보스전이에요. 사실 월드 보스나 뭐 길드 보스 이런 거에서는 스킬 조금 바꾼다고 해서 크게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진 않습니다. 어, 피브이피 전용 스킬 트리만 좀 안 쓰시면 돼요. 그래서 가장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이 스킬 트리인데, 자, 스킬 설명들을 좀 해드리자면 왜 배치를 이렇게 해놨냐, 여러분들이 메인 퀘스트에서 자동 사냥을 돌려놓으면서도 어, 좀 순서를 예약 걸어서 맞춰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일단 버프를 사용하시면서 시전 시간이 좀 긴 것들, 좀 수동으로 많이 사용해 주셔야 될 것들을 넣어놨고요. 어, 두 번째 슬롯에서는 그냥 자동으로 돌려놔도 괜찮은 그런 스킬들을 많이 넣어놨습니다. 여기 앞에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필수적으로 예약 버튼을 걸어 놓으셔야 돼요. 일단 보스전에 처음 돌입하고 나서는 이 주문 극대화를 사용해서 버프를 좀 받으신 다음에 데미지가 가장 센 스킬인 운석폭우를 좀 수동으로 사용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처음부터 시작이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사용을 하셔야 될 거는 이제 집중 분해. 어, 이거 시전 속도가 긴 스킬 사용하시면서 어, 턴 넘겨서 집중 분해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, 여기에 마법 방어 감소가 있죠? 네, 이 디버프를 거시면서 극딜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돼요. 어, 그리고 만약에 보스가 스킬을 시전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회피기를 쓰시잖아요. 회피기를 쓰고 나서는 바로 또 여기 앞에 있는 시전 시간이 긴 스킬들을 먼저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보스전 스킬 트리 슬롯 첫 번째에서는 주문 극대화, 그 다음 냉기결정, 유성낙하, 운석 폭우, 슬롯 두 번째에서는 회전톱니, 집중분해, 파괴광선, 전류방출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고요. 슬롯 첫 번째에 있는 스킬들은 예약 버튼 수동으로 걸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. 스킬 하나하나마다 예약 버튼을 좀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주문 극대화, 그 다음에 집중분해는 쿨마다 먼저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예약 버튼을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. 왜냐면 주문 극대화는 좀 버프랑 그 다음에 스킬 쿨 타임 감소 때문에 하셔야 되고, 집중분해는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마법 방어 감소가 돼요. 어, 보스의 방어력을 깎는 거라서 어, 데미지가 좀 더 잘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쿨마다 먼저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피기를 사용하자마자 운석폭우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은데, 운석폭우가 여기서 가장 시전 시간이 길면서 데미지가 센 스킬이에요. 보스가 공격할 때 끊기지 않기 위해서 초반에 회피기 쓰자마자 먼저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피브이피 스킬 트리를 보도록 할게요. 아, 여기서는 개인전하고 단체전 스킬 트리가 똑같습니다. 이렇게 스킬 트리로 나눠놨는데요. 자, 보스전하고 좀 다르게 추가된 게 여기 냉기 파편, 그 다음에 정신 감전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피브이피를 하실 때는 어, 암흑 출몰에서 자동으로 돌려놓으시는 게 아닌 이상은 좀 웬만하면 수동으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뭐 개인전이던 단체전이던. 가뜩이나 마법사는 단체전에서 좀 빛을 발하는 캐릭터인데 뒤에 빠져서 앞에 몰려있는 적들을 몰살하는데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는 캐릭터예요. 수동으로 사용할 때의 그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주문 극대화를 쓰신 다음에 여기 냉기 파편 있죠? 이거는 데미지용 스킬이 아니에요. 저지 불가를 사용해주시면 상대방 스킬 중에서 침묵이나 기절, 경직을 당하지 않습니다. 그게 왜 중요하냐면 마법사는 스킬 시전 중에 그런 씨씨기를 맞으면 어, 스킬이 중지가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저지 불가 사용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보호의 구체라고 저지 불가를 또 시켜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보호막이 지속되는 동안이에요. 이 보호막 삼천오백이 깨지는 순간 저지 불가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스킬이 냉기 파편이고요.
이걸 사용하신 다음에는 콤보가 유성낙하랑 그 다음에 운석폭우가 있어요. 이 유성낙하로 기절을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기절되어 있는 동안 어, 운석폭우를 사용해서 폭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전류방출로 기절시키거나 혹은 정신감전으로 침묵을 시켜주면서 뒤에 거 스킬들을 같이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차피 이런 스킬 사용해야 될 때는 여러분들 다 앞에 있지 말고 뒤에 빠져서 그렇게 스킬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. 피브이피 스킬 트리에서 슬롯 첫 번째는 주문극대화, 냉기파편, 유성낙하, 운석폭우, 슬롯 두 번째에서는 전류방출, 정신감전, 냉기결정, 집중분해가 있습니다. 암흑출몰을 자동사냥을 제외하고서는 수동 사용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스킬 사용 전에 주문극대화랑 냉기파편을 필수로 사용해 주셔야지 스킬을 좀 안정적으로 넣으실 수가 있어요. 안 그러면 스킬 사용 중에 다 끊깁니다. 딜 하나도 못 넣으세요. 그리고 유성낙하를 쓴 다음에 바로 운석폭우를 쓰는 거는 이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필수 콤보이고요. 그 다음에 냉기결정은 도주용 스킬입니다. 냉기결정 사용하면서 그 적진 안에 어, 가운데로 가서 스킬 쓰고 뒤로 한번 텔레포트를 쓰거든요. 그 텔레포트 쓰자마자 바로 회피기를 같이 사용해 주시면 딜을 한번 넣을 수도 있고 빠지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. 이렇게 피브이피 스킬 트리와 스킬 사용 팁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네 번째 자동사냥 스킬 트리, 이거 완전 최종형 스킬 트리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무조건 이거 따라 쓰시면 돼요. 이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. 먼저 사냥터의 기준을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. 몬스터가 약한 곳, 그 다음에 몬스터가 센 곳. 자, 먼저 약한 곳은 자동 사냥할 때 죽지 않는 곳, 그 다음에 어, 몬스터가 세기는 세도 사람들이 많아서 금방 잡는 곳이고요. 어, 센 곳은 자동 사냥 돌려놨을 때 그냥 죽는 곳, 혹은 사람들이 거의 없을 때 사용하는 그런 스킬 트리입니다. 먼저 약한 곳을 사냥할 때 자동 사냥 스킬 트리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게 자동 사냥 스킬 트리인데 지금 약한 곳의 스킬 트리랑 센 곳의 스킬 트리랑 큰 차이점이 많이 없는데요. 일단 앞에 있는 스킬 트리랑 가장 비슷한 점들이 많죠. 근데 거기서 다른 점이 어, 여기 화염 돌풍과 지각균열이에요. 이 두 개의 스킬이 범위가 굉장히 넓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놨고, 만약에 약한 곳과 센 곳 그거 두 개를 결정할 때는 이 냉기 결정으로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이 냉기 결정 스킬 한 번으로 물약을 먹을 수 있냐 없냐가 판가름 나기 때문에 이거를 넣었을 때는 센 곳을 사냥할 때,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를 뺀다고 하면 약한 곳을 사냥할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동 사냥은 약한 곳을 정리를 좀 해보자면 슬롯 첫 번째에서는 주문극대화, 화염돌풍, 파괴광선, 운석폭우, 슬롯 두 번째에서는 지각균열, 집중분해, 전류방출, 하나는 그냥 비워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 센 곳을 사냥할 때는 위에랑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플러스 냉기결정 하나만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도감작 스킬 트리인데 이렇게 화염돌풍, 그 다음에 파괴광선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정말 평타 한 두세 방 정도 그쯤으로 잡을 수 있다 하시는 곳이면은 이 두 가지의 스킬만 사용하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. 어, 그래서 도감작 스킬 트리에서는 첫 번째 슬롯만 사용을 하고 화염돌풍과 파괴광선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스킬 트리는 어떨 때 쓰냐면 평타 두세 방 정도에 끝날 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, 이거 말고 평타를 여러 방 쳐야 된다고 했을 때는 그냥 여기 자동사냥 약한 곳 여기 스킬 트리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자동 사냥할 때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역 퀘스트 많이 하시죠? 근데 지역 퀘스트를 어, 반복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자동으로 이렇게 불이 켜지게 돼요. 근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십 미터를 설정해 놓으셔도 그 십 미터 절대 안 갑니다. 항상 받으신 다음에 다시 취소를 누르시고 원하시는 곳에 가셔서 자동 사냥을 눌러 놓으셔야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은 십 미터 혹은 삼십 미터가 적용이 됩니다. 절대 여기서 지역 퀘스트 이거 누르시면 안 돼요. 이거 꼭 끄시고 자동 사냥 버튼을 직접 켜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꿀팁! 지역 퀘스트 버튼을 끄시고 원하시는 곳에서 자동 사냥 버튼을 눌러야지 그 범위가 적용이 된다. 십 미터, 삼십 미터, 뭐 오십 미터, 백 미터. 네, 이렇게 오늘 최종적인 스킬 트리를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냥 저 믿고 이 스킬 트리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, 야, 그럼 전 다음 스킬 업데이트가 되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투바.